꼭꼭이기 나와요. 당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다음 곡은요? 비치베마이머 네, 비치마이먼마이머 인데요. 네, 바로 틀어 드릴게요. Don't act like you forgot I call t s h o t s h

마 감사합니다! 저희 다음 곡은요 우리 소윤이의 에스파 드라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곡이죠? 맞나? 아 너무 신곡이야? 아주 따끈따끈해? 아주 따끈따끈해 그럼 춤도 따끈따끈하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서부터 틀어 드릴게요 소윤이! 그 아재 끼만 좀 버리고 쳤으면 좋겠어?